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세상을 살다 보면 굉장히 애매한 것들 때문에 서로 다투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애매한 것들을 지금부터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옆에는요, 애정남, 애매한 것을 정하는 남자 대표 우리 최효종 씨 나오셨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애정남 최효종입니다.
본격적인 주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사연을 받아봤습니다. 이제 막 전역하고 복학한 24살 대학생 이원구입니다. 얼마 전 같은 과 후배가 오더니 제 동기에겐 오빠라고 하고 저에겐 선배라고 하는 겁니다. 아니 도대체 오빠와 선배 차이가 뭔가요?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이거 참 애매합니다. 예전에도 이런 비슷한 경우가 있었어요. 문자로 뭐 하세요? 라고 물어봤는데 답장이 오면 오빠, 전화가 오면 아저씨입니다! 라는 거를 우리 애정남이 할 수 없죠. 언제적 얘기예요. 이거 20년 전 얘기입니다. 이거는 야, 전인아랑 유동근이랑 사귀는 거 알아? 이거 똑같은 거예요. 최수종이랑 하희라가 결혼한대. 오? 이거 똑같은 겁니다. 이런 거 이제 하지 마세요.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기준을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보세요. 기가 막힙니다. 첫 번째, 일반 이모티콘을 보냈다. 선배예요. 이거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. 이거 센스가 없는 거예요. 아직 군대에서 제대해서 사회생활 적응이 안 된 겁니다. 아직도 슈퍼마켓 가서 초코파이를 보면 두근두근 하는 거예요. 아직도 초코파이를 파는 아주머니를 보면 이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자, 이제 진짜 센스 있는 게 뭐냐? 진정한 오빠는 뭐냐? 바로 마이피플 스티커를 보냈다. 오빠예요. 이 정도면 사회생활 적응을 센스 있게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여러분, 이제는 웃는 이모티콘, 유유 우는 이모티콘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이런 거는 동성 친구나 업무용으로만 쓰는 거예요. 진짜 센스 있는 거는 바로 마이피플 스티커입니다. 오빠 소리 듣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이것부터 적응하세요. 딱 정한 겁니다.
자, 남성분들 그래도 스티커가 다 해결해 주는 건 아닙니다. 이 여자 저 여자 스티커 막 붙이고 다니다가는 청춘의 빨간 딱지 붙습니다.
예! 이제 스마트폰은 기본이고 PC 버전까지 되는 마이피플로 애매한 사연을 보내주세요. 가장 애매한 사연을 선정하여 해결해 드립니다.